교회 청지기영성훈련, 청지기 영성훈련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.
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 인천순복음교회 남성들의 부흥을 위해서 이곳에 혼과 열정을 다해서 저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홍정희 전도사님을 세우시고 우리 회장님이신 우리 홍광화 장로님을 세우시고 우리 이성영 총무님 또 많은 임원들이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또 교회 부흥을 위해서 열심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 청지기 영성훈련을 통해서 우리 인천순복음교회가 세계적인 교회로 또 부흥하는 교회로 발돋움하는데 이바지할 것을 확신합니다.
언제 어떻게 하고 있죠? 어디서 하고 있습니까? 청지기 영성훈련.
네, 청지기 영성훈련은 303호, 그러니까 다니엘인가요? <laughs> 네, 다니엘 실에서 하고 있습니다. 매주 화요일 6시 반에 임원 모임 후 저녁 7시부터 7시 반까지 청지기 영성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믿음 회복과 경제 회복, 또 여러분 모든 문제를 기도로 해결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확신합니다.
근데 어느 교회죠? 청지기 영성훈련 하는 교회가?
네, 인천순복음교회입니다.
네, 관교동에 있는 교회죠?
네, 맞습니다.
네, 유명한 교회, 세계적인 교회.
네네.
예, 정말로 귀한 분 오늘 인터뷰하게 돼서 반갑습니다.
네, 할렐루야.
네.
네.